안녕하세요. 예, 긴기니아입니다. 긴기니아 꽃이 하얗게 피었어요. 향기도 풍성하니 너무 좋아요. 베란다 가득 향기가 너무 좋아요. 달콤한 향수가 납니다. 예. 이건 아직 봉오리가 피지 않고 어, 앞으로 필 거예요. 오늘 내일 피겠네요. 피기 시작하니까 금방 피더라고요. 예, 이거는 피면 제법 한 보름 갑니다. 하얗게 피어서 먼저 핀 것도 있고 이거 늦게 제일 늦게 필 것 같네요. 저 뒤쪽에 하나가 삐쭉 솟아 혼자 컸어요. 예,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긴기니아 향기. 옆에 있는 이거는 제라늄입니다. 제라늄 어, Golden Anniversary? <laughs> 이름도 어려워. 네, 오늘은 긴기니아 향기를 좀 전해주고 싶은데 봉지에 담아서 날려드릴까요? 저 혼자 맡으니 안타깝네. 예, 너무 좋아요. 향기가. 향기 너무 좋아요. 꽃이 이렇게 난꽃 같아요. 하나하나 찍으면 난꽃하고 똑같아요. 예, 난꽃하고 똑같아. 근데 이렇게 작은 꽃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으니까 더 이쁘지요. 얘는 소나무 밖으로만 심었어요. 그리고 그릇에 물은 저면관수 항상 해주시고 어, 썩지 않아요. 그 나무 바크가 썩으면서 거름이 돼서 빨아먹는지 어, 다른 비료 같은 거 주지 않아도 이렇게 잘 크네요. 너무 풍성하게 잘 컸습니다. 음. 이, 이거는 어, 소나무 이렇게 물을 항상 저면관수 해 놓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항상 이 정도로만 담아 놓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 다시 조금씩 부어주고 이래놓으면 썩지도 않고 그냥 물은 항상 먹으면서 그러면서 나무 껍질이 썩으면서 거름이 되나 봐요. 예, 오늘은 음, 긴기니아였습니다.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나눠드리고 싶은데 향수를 드릴 수도 없고 향기 나는 듯 하지요.
예. 좋아요 찍어주시고 구독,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